자, KN배 출발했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퀸즈투어 SS의 마지막 관문 KNM배입니다. 바깥쪽에 10번 연희일출 출발 좋습니다.
자, 문자로 513을 보내고요.
가운데서는 6번 카르페 바벨입니다.
33복 조합은 5 놓고
그 안쪽으로는 관심마인 3번 즐거운 여정이 따라붙습니다. 6번, 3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8번 레이디 베이더와 5번 원더풀 슬루, 4번 러블리 K가 선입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1398로 보낸 것 같은데요. 보냈는데, 자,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나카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6번 카르페 바벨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은 5번 원더풀 슬루, 8번 레이디 베이더, 그리고 관심을 모으는 3번 즐거운 여정이 경주 중 잠깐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이제 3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카르페 바벨, 바깥쪽에 5번 원더풀 슬루와 8번 레이디 베이더, 그 뒤를 3번 즐거운 여정과 10번 연희일출 따르고 강서자이언트, 1번 강서자이언트가 6위권에 그 뒤를 11번 참 좋은 친구, 4번 러블리 K, 9번 라온포레스트, 7번 옐로우 캐시 따르고 있습니다. 3코너에 이어 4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6번 카르페바벨, 바깥쪽에 5번 원더풀 슬루와 8번 레이디 베이더가 거리차 바짝 좁히고 그 뒤 3번 즐거운 여정이 추격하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원더풀 슬루가 카르페바벨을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원더풀 슬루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는 레이디 베이더가 따라붙습니다. 원더풀 슬루, 문세영 기수와 원더풀 슬루가 2위권과의 거리차를 점점 벌려나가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강서 자이언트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라온 포레스트입니다. 원더풀 슬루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원더풀 슬루 가장 앞서 있습니다. 강서 자이언트가 2위로 선두로 원더풀 슬루입니다. 원더풀 슬루가 퀸즈 투어 SS 마지막 관문 KNM배에서 즐거운 여정에게 설욕합니다. 원더풀 슬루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이래서 원더풀 슬루가 우승을 하고요.
문세영 기수와 함께한 5번 원더풀 슬루, 5번 원더풀 슬루가 직선주로에서 여유있게 우승.
5-1 예, 적중, 예, 쌍복 적중하고요. 자, 3복까지, 3쌍복까지 적중했습니다. 3복이 98배가 나왔죠.
5번 원더풀 슬루의 뒤를 1번 강서 자이언트, 9번 라온 포레스트
예, 상당한 배당이 나왔고요. 라운프레스트가 3차를 냈습니다.
세 마리가 따랐습니다.
자, 문자 작업에서 51398 보냈는데 적중했습니다.
3번 즐거운 여정은
53198 적중했고요. 그 예선을 몰아서 자, 이번 주에도 좋은 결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